자, 춘향전의 어, 배경 어, 중에서 어, 공간적 배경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로 합시다. 춘향전에서의 공간은 어, 물론 조선이고 시대적으로는 조선인데 에, 전라도 남원이라고 공간적 배경을 설정해 두었습니다. 이 남원은 굉장히 중요한 배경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어, 그 남원은 우리나라하고 우리나라의 특정 공간이고, 이것은 다른 대부분의 작품들, 특히 문장체 소설에서의 공간적 배경은 대부분이 중국을 배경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야 어, 소설이라는 것은 음, 허구고 그 중국에서 있었던 일이라고 했을 때 조선의 독자들에게는 훨씬 개연성이 높아지겠죠. 어, 우리 주변에 없는 일인데 아, 중국에는 있을 법하구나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전라도 남원이라고 하는 것이 공간적 배경이 되고, 이 남원이라고 하는 곳을 어떤 특정한 그 공간을 어떻게 볼 것이냐. 예컨대 에, 무슨 평양이라든지 혹은, 혹은 제주라든지, 예, 이런 공간 설정, 무슨 안양 이런 공간, 어, 이런 것들과 어떤 특정한 의미를 지니는 것처럼 남원도 그런 공간적 의미를 지닐 가능성도 있겠죠. 자, 우선은 큰, 크게 봐서 이 남원이라는 공간적 배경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일단 보고, 그 다음에 어, 춘향과 이도령 둘의 관계를 통해서 어, 둘이 어떻게 만나고 헤어지고 하느냐 하는 그런 과정을 쭉 정리해 보면 이렇습니다. 일단은 춘향이 어, 집에서 태어나야 됩니다. 그렇죠? 집에서 태어나고 어, 어, 이도령을 만나기 위해서 예, 광한루에 나가게 됩니다. 광한루에서 이도령을 만나게 되는 거죠. 만나고 다시 집으로 돌아옵니다. 예. 그러다 둘이서 이 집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죠. 그러다가 예, 오리정에서 이별을 하게 됩니다. 오리정 전별, 굉장히 이 작품에서 헤어짐의 공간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춘향은 다시 집으로 돌아오죠. 집으로 돌아와서 혼자 지내게 되고, 어, 변사또가 등장하면서 음, 변사또의 집무 공간인 동헌에 예, 잡혀가게 되고, 거기서 수, 어, 수절을 한다고 하고 수청을 거부함으로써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떤 잔치 마당에 불려나오게 되죠. 예, 마당에 불려나와서 거기서 다시 만나게 되는. 예. 그 다음 단계는 이도령과 함께 예, 한양으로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처음 남원의 집에서부터 시작해서 쭉 거쳐가는 이런 공간입니다. 자, 이 공간에서 특별히 중요한 공간, 자, 하나씩 한번 따져볼까요? 이 집에서는 예, 처음에 탄생의 예, 이야기가 나와야 되겠죠. 어, 그리고 이 광한루에서는 둘이가 이도령을 만나는 공간으로 설정이 됩니다. 만나서 이 춘향의 집에서 둘은 예, 사랑을 어, 완, 완성한다 그럴까요? 사랑을 어, 이루는 예, 공간. 자, 이것이 이 공간이 실제로는 서술량이 굉장히 많고 어, 특히 춘향의 어떤 흥미 소재로서 굉장히 중요한 공간이 됩니다. 말하자면 서술량은 많고 흥미도는 높은 그런 공간이 되겠죠. 여기 오리정, 오리정에서 여기는 어떤 이별의 공간이 되겠죠. 그럼 도로 집에 돌아옵니다. 여기는 혼자 있는 공간입니다. 혼자서 어, 자탄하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자탄을 하다가 동헌에 어, 이거는 그 사또의 집무 공간입니다. 이 동헌에서 어, 변사또를 만나게 됩니다. 자, 변사또를 만나서 어, 감옥에 가는 이 공간, 이 공간에서 어떤 수난을 겪게 되겠죠. 그 다음 이 마당에서 이 잔치마 변사또 어, 생일 잔치 마당입니다. 마당에서 어, 모든 문제가 이 변사또가 어, 암행어사가 되어 출도하는 것으로 해서 마무리되는 공간 잔치마당. 어, 이 마, 마당으로 끝나는 이것은 좀 뭐랄까요, 잔치마당으로 끝남으로써 음, 향수자들에게 에, 얽힌 것을 풀어주는 것이랄까요. 어, 그런 공간으로 심청가에서 맹인 잔치가 열리는 것도 역시 예, 이런 잔치 마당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떤 관객들이 작품의 그 어떤 극적 환상 속에 빠져 있다가 어, 그 최고조에 이르러서 다시 현실로 돌아가야 하는 그런 마당으로 설정을 한 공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한양에 둘이 같이 가서 그 말년의 삶을 이루어 나가죠. 자, 공간은 그렇습니다. 여기서 저 이도령을 중심으로 우리가 다시 구성하면 이도령이 실제로 이 공간에서 이도령 역시 집에 있겠죠. 이도령 요때는 아직 만나기 전이고 광한루에서 둘이가 만나고 여기 함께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도령과 따로 있던 공간은 예, 여기 이런 공간이죠. 여기서도 아직 이도령을 만나기 전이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어, 여기까지 여기도 이도령이 없이 혼자 있는 공간입니다. 요때 이도령은 한양에 있습니다. 그죠? 음, 한양에 있고, 물론 여기서는 이도령은 자기 집에 있죠. 예, 자기 집에 있을 것이고, 한양에서 어, 과거를 준비하고, 예, 과거를 준비하고, 예, 과거에 급제를 한 다음에 이쪽으로 내려오는 공간, 자, 내려오는, 이걸 흔히 말해서 과거 급제 한양에서 이렇게 남원으로 이 내려오는, 음? 우리가 아, 이거를 내려오는 그 과정을 쭉 어, 판소리 사설로 엮은 우리가 노정기라는 말로 쓰는데, 예, 어, 뭐랄까요, 사건이랄까요? 사건의 스토리로 보면은 어, 급제를 한 다음에 남행하는, 남쪽으로 내려오는 그 과정, 남행하는 과정을 노정기로 엮어져 있습니다. 어, 노정기, 어, 이육사의 시 노정기라는 것도 있죠. 어, 노정기라는 것은 결국은 뭐예요? 여기 공간의 어, 이동이죠. 공간의 이동은 반드시 뭘 수반한다? 시간의 경과를 의미하죠. 이, 이 남행하는 과정에서 농부들도 만나고, 어, 편지를 전하는, 춘향의 편지를 전하러 올라가는 방자도 만나고, 어떤 작품에서는 방자가 아니고 그냥 아이로 설정이 되어 있기도 합니다. 원래 에, 남원에서 같이 있던 그 방자가 아니고 다른 방자입니다. 방자는 관청 소속이니까요. 그렇게 하고 농부들을 만나서 농부가를 듣기도 하고, 어, 또 민정을 살피는 거죠. 그래서 암행어사 출도의 명분을 만들어 나가는, 예, 그런 것이 이 노정기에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춘향전을 춘향을 중심으로 설정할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있고, 예, 이렇게 쭉 내려오는 공간, 그다음 이제 이도령을 중심으로 하는 공간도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예, 둘이 함께 있던 공간, 따로따로 흩어져 있던 공간, 예, 결국은 이런 한양에서 어, 만나고 여기서 어, 행복한 결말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예, 한양에 함께 올라가서 행복한 결말을 맞는다는 것은 결국 이 작품 주제 의식이라고, 의식의 하나라고 할 수 있는 어떤 신분의 변화 가능성, 이런 것을 보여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또 뭐 나중에 우리가 주제를 이야기할 때도 잘 다루겠지만, 예, 동헌에서 변사또를 만나 어, 수청을 거부하면서 당하는 수난, 여기도 주제의식이 드러난다고 할 수 있겠죠. 자, 이 춘향전의 배경 중에서 공간에 대한 설명은 어, 춘향전 거듭 읽기 백이십육 쪽에서 백이십육 쪽에서 백이십칠 쪽에 예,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참조하기 바랍니다.